아멘.
할렐루야.
아멘.
오늘도 주의 전에 나와서 예배 드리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예. 이제 우리 성도님들은 잘 아시는데 다시 그래도 질문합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서 가장 귀한 것이 뭐죠? 가장 귀한 것은 생명입니다. 아멘. 생명보다 귀한 게 없어요. 아무리 돈이 많고 아무리 보물이 많아도 내 죽으면 소용없습니다. 그렇죠? 우리 예수님도 생명이 천하보다 귀하다. 자, 여러분, 생명을 누가 주셨지요? 하나님이 주신 줄 믿습니다. 공짜로. 감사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생명 주셔서 받은 거예요. 내 것이 아닙니다. 그렇죠? 우리가 생일인데 몇 년, 몇 월, 며칠 날 태어났다. 그죠? 그전에는 없었지요. 물론 엄마 뱃속에 있는 시간 말고 그전에 몸은, 육신은 부모로부터 받습니다. 그러나 생명은 엄마가 두 개 있으니까 나눠주는 게 아니더라. 엄마도 한 개, 아버지도 한 개, 나도 한 개. 그래서 생명은 하나밖에 없는데 살다 보면은 기쁜 일도 있고 슬픈 일도 있고 고통스러울 때가 있고 즐거울 때 있는데, 여러분 다 이게 살아있을 때 일입니다. 죽으면 아무것도 없어요. 그래서 희노애락 자체가 인생이고 우리 삶 자체 속에서 살아있다는 것 참 귀한 일인데, 이 생명을 주신 우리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예, 우리 하나님이요, 감사한 거는 내가 태어나기 전에 전부 다 만들어 놨어요. 해와 달과 별을 만들어 놓으셨고 바다의 물고기와 산과 들과 강을 만드시고 모든 채소와 열매와 모든 동물을 다 만들어 놨어요. 예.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만들어 놓은 세상을 공짜로 쓰고 있어요. 아니, 그 거북이가 알을 낳는 거 봤는데요. 알을 한 100개나 낳더라고요. 와. 그런데 거북이한테 물어보면 지가 만든 게 아니라 지는 가만히 있는데 뱃속에 알이 생겼다 캐. 하나님이 그렇게 모든 생명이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가 농사를 지으면 하나를 심으면 10개, 30개, 60배, 100배가 나와. 할렐루야. 예. 사실은 사람이 농사한다지만 자라게 하는 분 하나님이에요. 하나를 심었는데 30배, 60배, 100배가 나니까 농사가 되지. 한 개 심었는데 한 개 나면 끝나봅니다. <laughs> 아.
네, 감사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이 모든 환경 주심을 감사합니다. 이 창조의 얘기를 하는 이유는 뭐냐면 하나님이 창조를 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존재하고 특별히 그 중에서 사람은 하나님의 창조물의 으뜸입니다. 왜냐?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을 닮았기 때문에. 할렐루야. 하나님이 그 영을 사람에게 주셨거든요. 할렐루야. 그래서 동물은 혼과 육 두 가지밖에 없는데 사람에게만 혼과 영과 육이 있다. 사람은 영적인 존재요. 그래서 하나님 만나고 예배할 수 있는 존재가 사람입니다. 할렐루야. 이 하나님이 사람을 참 사랑하셔요. 그래서 특별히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영을 주셨는데 첫 번째 사람 아담을 만든다고 참 좋아하셔요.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할렐루야. 다른 것도 다 좋았지만 특별히 사람을 만드신 후에 하나님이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정말 또 하나님 사랑을 사랑하시고 그 사람에게 이 모든 걸 맡겨주셔서 창세기 1장 28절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 할렐루야. 여러분, 제가 한 번씩 동물의 왕국을 볼 때가 있는데요. 야, 큰 동물이 작은 동물을 잡아먹더라고요. 아, 무섭잖아요. 여러분, 만약에 사람을 잡아먹는 큰 공룡이 있어갖고 우리 지금 잡아먹으러 다니면 얼마나 우리가 불안하겠습니까? 하나님이 감사하게 모든 피조물의 으뜸이 되게 하시고, 할렐루야. 사람이 다스리는 이게 참 하나님 축복입니다. 축복인데 이렇게 좋은 세상을 만들고 잘 살아야 되는데 고만 첫사람 아담이 하나님이 금하신 선악과를 따먹어버리고 이 땅에 죄가 들어왔습니다. 이 땅에 죄가 들어온 이후에 고통이 시작되고 불행이 시작되고 죽음이 찾아와. 인생이 불행한 이유는 뭐 때문입니까? 죄 때문이에요. 요즘 여러분 병 아시죠? 코로나 걸렸을 때 병균이 들어오면 우리 몸이 병에 걸리는 것처럼 죄가 들어오면요, 사람이 죽는 것이고 불행해지는 것이고 결국은 죄의 값은 사망이요, 그 후에는 지옥에 떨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죄가 가장 무섭습니다. 죄의 결과는 사망이요. 죄를 가지고 있으면요, 잠시 기쁨을 가질 수 있지만 아무리 노력해도 아무리 몸부림쳐도 죄가 있으면 사망이요, 나중에는 지옥불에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죄가 있는 사람은 잠시 기쁠 수는 있지만은 소망이 없습니다. 왜? 내 인생의 결과가 뭐다? 사망이요, 지옥이기 때문에 노력해봐도 소용이 없다는 거예요. 예. 여러분, 이 캄캄한 세상에 우리 하나님이 우리에게 생명을 주셨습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할렐루야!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시려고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를 이 땅에 보내주셨. 할렐루야! 그 성탄절 크리스마스죠. 우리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고 하나님과 동등한 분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독생자를 보내주심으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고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 위에 고난을 받으시고 돌아가셨습니다. 누구든지 십자가, 그 십자가에 대한 예수님을 믿으면 그 죄가 다 속죄되는 줄 믿습니다. 왜냐? 하나님이 용서하시니까. 그러나 하나님이 예수님을 보내주셨지만은 안 믿는 사람이 있어요. 나는 필요 없다. 그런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면 그 사람의 죄는 어떻게 됩니까? 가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심판날, 하나님 앞에 서는 날, 그 죄 때문에 그는 지옥불에 떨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에게 주 예수를 믿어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아멘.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은 내 죄는 예수님이 십자가 위에서 다 용서하셨으니까 저와 여러분의 죄가 용서된 줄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잘한 일들은 상을 받게 되고 천국 가게 되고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귀한 은혜와 사랑인 줄 믿습니다. 이 귀한 소식, 이것을 복음이라 합니다. 기쁜 소식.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셨다. 이제는 죄와 사망에서 해방되었다.
이제는 불행이 끝나고 행복이 시작되었다. 누구든지 예수를 믿으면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되고 천국 가는 줄 믿습니다. 이 귀하고 기쁜 소식을 전해야 된다. 오늘 바울이 엄히 명하노라. 오늘 4장 2절 넘어갑니다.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말씀을 전파하라. 이 소식을 전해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오셨고 예수님 우리 죄를 속죄하셨고 그 예수를 믿으면 구원받는다는 이 귀한 소식을 뭐하라? 전파하라. 이 명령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듣는 자가 복이 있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100년 전 이 땅에 선교사들이 들어왔어. 그들이 한국말을 배우고 여보시오, 예수 믿으시오. 많은 사람들이 한 명, 두 명 예수 믿기 시작했어. 오늘 저와 여러분이 예수 믿게 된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이렇게 큰 은혜를 주셨습니다. 그러나 예수 믿으라고 하지만 안 믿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결과가 뭡니까? 죄의 값은 사망이라. 여러분, 예수 천당, 불신 지옥입니다. 방법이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죄는 죄값이 지불돼야 되는데 그 죄가 해결되지 않은 사람은 사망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 모든 사람을 구원할 수는 없지만은, 그러나 우리 가족, 우리 친구, 우리 친척은 내가 전해야 됩니다. 어느 날 밤중에 자다가 눈을 떠보니까 뭐가 이상해서 밖을 내다보니까 옆집에 불이 난 거예요. 근데 그 옆집이 우리 형제 집이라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아이고, 불났네. 구경하고 있어야 됩니까? 쫓아가서 예? 불났다! 하고 깨워야 됩니까? 아마 자기 형제가 옆에 사는데 그 집에 불이 난 줄 모르고 자고 있으면은 구경하는 사람 없을 거예요. 문을 뜯든지 유리를 깨든지. 왜? 죽고 사는 문제인데. 일어나! 큰일 났다! 불났다! 깨워야지요. 그래서 빨리 데려 나와야 살지 놔두면 죽잖아요.
여러분, 이 세상 사람들은 이 집에 불이 난 줄 모르고 누 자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을 가만히 놔두면 죽는 거예요. 우리가 보았으니까 두드려야 됩니다. 당신이 지금 가는 길은 사망의 길이다. 당신 만약에 예수 안 믿으면 죽는다. 여러분, 이 땅에 4천만의 귀한 생명들이 아직 예수 모르고 살아가고 있고 사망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저 영혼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 저 영혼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저 영혼들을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그것을 위해서 오늘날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보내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내가 모든 사람에게 다 못하지만은 적어도 우리 가족, 우리 친척, 내 친구는 내가 복음을 전해야 된다. 만약에 내 친구 중에 심판날 지옥 가면서 너는 왜 예수를 안 믿었느냐? 내한테 아무도 전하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네 친구 있잖아. 여러분, 내 책임입니다. 그렇죠? 듣고 안 듣고는 지 몫이야. 우리는 전해야 됩니다. 전하는 것은 내 몫이고 선택은 그의 몫이고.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복음을 전해야 되는 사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당신이 가는 길은 사망의 길이요 생명의 길이 있습니다. 요한복음 14장 6절. 예, 한칸 앞에 됐어요. 아까 했는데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생명의 길이신 예수님을 증거하는 것이 저와 여러분이 주께로 받은 사명인 줄로 믿습니다. 동시에 여러분, 사람으로 태어나서 할 수 있는 가장 영광스러운 일이 뭐냐? 예배입니다. 아무나 하나님 앞에 설 수 없어요. 하나님이 택하시고 거룩게 하신 자들만 하나님 만나고 예배하는 줄 믿습니다. 이 시간 저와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거룩함을 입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와서 예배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사람이 할 수 있는 가장 위대한 일이 뭐냐? 전도입니다. 이거보다 귀한 일이 없어요. 내가 전도해가지고 한 영혼이 구원받는다면 그 사람 생명 살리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전도는 내가 할 수 있는 가장 위대한 일이다. 할렐루야.
이 일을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줄 믿습니다. 왜 기뻐하시느냐? 하나님은 이 땅에 모든 사람을 다 사랑해 차별 안 합니다. 악인이라도 회개하고 돌아오면 기뻐하시는 분이 하나님입니다. 그래서 지금이라도 예수님 오시면 우리는 바로 천국 갑니다. 할렐루야! 어떤 때는 주님 빨리 오시면 좋겠다, 이런 생각할 때도 있어요. 그러나 주님 조금만 더 기다려주세요. 아직 구원받아야 될 사람이 있습니다. 예수님, 내 친구가 있는데 아직 저 예수 안 믿고 있거든요. 내 친척이 있는데 아직 예수 안 믿고 있거든요. 조금만 더 기다려 주십시오. 기다리는 거예요. 우리가 사랑하는 우리 가족, 우리 친구, 우리 친척 구원해서 같이 천국 가게 하시려고. 할렐루야. 그래서 하나님은요, 우리가 전도하면 억수로 기뻐합니다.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일이 뭐냐? 영혼 구원하는 전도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이 만약에 하시는 일이 잘 되고 싶으면은 전도하세요. 그러면요, 하나님이 기뻐가 내 일에다가 막 복을 주고 잘 되게, 할렐루야. 예, 여러분, 이 비밀을 빨리 깨달아야 돼요. 우짜뭐 하나님이 내 편이 되고, 우짜뭐 하나님 나를 도와주시고 내가 하는 일이 잘 되느냐? 방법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하면 된다. 할렐루야. 하나님 기뻐하시는 게 뭐냐? 복음 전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복음을 전하면 기뻐하지만 하나님 상도 주신다는 거예요. 땅에서도 내가 하는 일을 잘 되게 하시고 하나님 나라에 가면 우리에게 큰 영광이 있는 줄 믿습니다. 디모데후서 4장 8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 도니라. 할렐루야! 전도에는 뭐가 있다? 상이 있다. 이 상을 땅에서는 잘되게 하시고 복되게 하시고, 할렐루야. 천국 가면 영광의 면류관을 주시는 거야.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에 태어나서 가장 위대하고 귀한 일이 뭐다? 전도입니다. 전도하면 하나님 기뻐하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면 끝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복되게 하고 잘되게 하고, 할렐루야. 내가 노력하는 것보다 하나님이 역사하면 천배 만배나 더 큰 역사가 나타날 줄 믿습니다. 여러분, 내 힘은 부족해요.
내 힘은 그렇게 크지는 못해요. 그러나 하나님이요 한번 역사하시면 큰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 이왕 사는 거 잘 살아봐야 됩니다. 이왕 사는 거 잘해야 됩니다. 방법이 뭡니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는 방법이 뭡니까? 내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면 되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이 뭡니까? 전도하는 거예요. 내가 주의 일에 힘쓰면 하나님이 내 일을 책임지는 줄 믿습니다. 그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복음을 들어간 나라가 발전하고 잘되고 한국이 이렇게 잘된 이유가 뭐냐? 하나님 이 땅에 복 주셨기 때문에. 할렐루야. 요즘 유튜브 들어가면 세상 사람들이 놀래. 이 한국이라는 나라가 그렇게 잘 사는 지 얼마 안 됐습니다, 여러분. 외국 선진국에 사는 사람들 한국 들어가 놀래. 특히 제일 많이 놀라서 일본 사람들. 이때까지 저거 잘 살 줄 알았거든. 일본 사람들이 한국 여행와 눈이 둥글리 언제 한국이 이래 잘 살았냐. 지금 여러분 한국 일본보다 잘 삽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이 땅에 복을 주셨거든요. 오늘 여러분 들어본 사람도 있지만 김기동 목사님 고구마 전도법이라는 게 있습니다. 여러분 전도하는데 도움되기 위해서 간단하게 설명합니다. 고구마를 삶는데 익었는지 안 익었는지 젓가락을 딱 찔러보면 알거든. 젓가락을 찌르는데 쑥 들어가고 익었고 안 들어가고 안 익었다는 거야. 무슨 얘기냐? 고구마 전도법은 전도를 딱 해보고 안녕하세요. 혹시 교회 다닙니까? 물어보면 안 다닌다는 사람과 다닌다는 사람이 있고, 그죠? 다니면 아이고 반갑습니다. 안 다닌다 하면 두 번째, 예수 믿으면 좋습니다. 그러면 안 들어가는 사람이 있어요. 아니 필요 없어요. 나는 절에 다녀. 딱 거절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죠? 전도지 좀 안 받는 사람이 있어요. 어떤 사람 좀 아니 고맙습니다 받는데 그 물티슈고 괜찮은데 굳이 안 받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은 안 익은 덜 익은 고구마. 이 사람은 시간이 좀 더 지나야 된다. 근데 익은 고구마는 푹 찌르면 쑥 들어가거든. 전도지 좀 고맙습니다. 예수 믿으면 좋습니다. 듣는 사람이 있어요. 듣는 사람은 뭐다? 익은 고구마다. 그래서 여러분 전도할 땐 지혜롭게 해야 돼. 안 익은 고구마는 좀 이따가 놔두고 뒤에 하고, 익은 고구마 먼저 전도하는 게 지혜롭다. 할렐루야. 굳이 안 믿는 사람한테 자꾸 싸우면 안 돼. 그 사람은 좀 더 놔두고, 또 만나는 하나님이 택한 영혼, 예비한 영혼을 만나게 하시면 그 사람에게 복음 전하면 전도가 될 줄로 믿습니다. 예, 여러분 우리가 전도하면요, 하나님 기뻐하시고, 다시 디모데후장 4장 8절. 예. 이제 우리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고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 있느냐. 여러분, 이 천국 비밀을 빨리 발견하시기를 원합니다. 저는 여러분이 잘 되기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매일 새벽에요. 한 사람도 안 빠집니다. 내가 10,000명 정도 되면 그래 못하겠지. 그래 우리 교회 성도들 내 손가락 딱 꼽아가지고 매일 한 사람씩 한 사람씩 기도해 줍니다. 해주는데 잘 될 줄로 믿습니다. 근데요, 내가 기도하지만은 여러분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면요, 하나님이 기뻐가지고 여러분에게 한량없는 복으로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내가 잘 돼서 복받고 자랑해야 됩니다. 내가 예수 믿고 이렇게 잘 되었다. 할렐루야! 자랑해야 돼요. 자랑. 내가 잘 돼가지고 내 몸이 좀 완전 하나님 나를 건강하게 해줘요. 할렐루야! 이런 간증도 있어야 되고요. 예? 하나님이 복을 주고 내가 이렇게 잘 되었다. 우리는요, 자랑해야 됩니다. 복을 받아서 복을 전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어느 목사님이 청년을 불러가지고 교회 일로 좀 맡기려고 하게. 아이고 목사님, 내 요새 취업 준비하다가 바쁩니다. 내가 졸업하고 가서 좀 하겠습니다. 졸업했어. 직장에 가서 또 불렀어. 좀 일로 좀 하면 좋. 아이 목사님, 내가 지금 회사 지금 막 들어가 참 지금 바쁘고요. 조금 이따가 하면 안 됩니까? 그럼 좀 이따 하자. 아, 그러니까 또 결혼해야 돼 바쁜 거예요. 결혼하고 나니까 애 낳기 또 바쁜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내 일만 하다 보면 바빠서 하나님 할 시간 없습니다. 그죠? 내일 언제 끝납니까? 내가 죽어야 끝나지요. 내일 끝나고 주의 일을 하는 사람 절대로 시간 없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일은요, 물질의 11조를 하나님 앞에 드린 것처럼 시간의 11조도 하나님 앞에 구분해야 됩니다. 내 시간을 따로 내가지고 하나님 앞에 드리면 물질의 11조를 통해서 물질의 복을 주시고 시간의 11조를 해서 영적인 복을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시간이 내 것이 아니에요. 만약에 하나님이 부르면 가야 돼. 내일은 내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가 뭐 내일 약속하고 모레 약속하지만 사실은 약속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부르시면 가야 되지 뭐. 그래서 오늘은 내 것이다. 오늘 어떻게 되냐? 디모데후서 4장 2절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여러분, 자, 오늘 말씀을 여러분이 잘 이해하실 줄 믿습니다. 이 말씀 내게 주셨으니까 이 말씀을 받고 순종하기를 원하는데 목사님이 왜 오늘 일하느냐? 다음 주가 뭡니까? 추수감사 주일이면서 영적 추수를 해야 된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주부 사이에 뭘 받았지요? 초청자 명단을 어제는 저번 주는 2명이 이번에 깎았다. 한 명. 아니 목사님 2명이 그 사람은 2명 하셔도 돼요. 한 명은 책임져야 된다. 한 명은. 말씀에 순종하는 자가 복이 있는 줄 믿습니다. 내가 이래 아무리 말해도 내 말입니까? 하나님 말입니까? 내가 하는 말이 내 말이 아니에요. 아멘. 여러분이 순종한 복이 있을 줄 믿습니다. 한 명 탁. 근데 여러분 교회 가자. 이래가 안 묵힙니다. 어떻게 되느냐? 오늘 시간 있나? 많은데 밥 한 그릇 가자. 저녁은 이거 밥을 다 사고 밥 한 그릇 딱 먹거나 부탁이 있다. 뭔데? 다음 주 우리 교회 행사 때 같이 가자. 미어야 됩니다, 여러분. 그것도 미리 연락하는데 시간이 없다 하거든. 아이, 오늘 미안하다. 오늘 시간이 없다. 아, 그래? 그러면 쫓겨 있거라. 선물을 보내야 돼. 아시겠어요? 선물로 딱 미겨야 돼. 예. 안 그러면 그 사람이 하는 일을 좀 도와주고 그러면은 미안해서 한 시간만 하면 된다. 그렇죠? 예. 우리가 전도는 공짜로 하는 게 아니에요. 내가 사랑을 주고 내가 밥을 먹이고 선물을 주고 이러면 그게 먹히는데 니 다음 주에 내가 교회 가자. 아니, 바쁘다. 아, 알았다. 이래가 한 명도 못하면 안 돼요. 딱 마음에 드는 사람을 기억하고 그 사람에서 기도를 준비하고 그래 먹여야 돼. 밥을 먹이든지 선물로 먹이든지. 예? 그렇게 하면 역사가 나타나는데 상은 누가 주신다? 하나님. 내가 밥 한 그릇 샀다고 하나님 가만히 계세요. 그 사람 영혼이 구원되면은 하나님이 천배로 만배로 갚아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게 전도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 한 사람이 전도하면 힘들지만 교회가 이런 일을 다 할 때 같이 하는 거예요. 그래서 다음 주에 선물 준비하고 있어요. 교회에서. 김 한 박스씩 작은 거. 우리 동네 분들 다 오기로 했어요. 그래가지고 얼마나 오실지 몰라 기대하고 있습니다. 동네 분들 금요일마다 와서 예배드리고 있거든요. 약속했어요. 약속. 그리고 또 올 분들 약속 좀 많이 받아놨어요. 예. 우리 이강구 성도도 오기로 했고, 예. 우리 앞집에 있는 이 강국자 성도도 오기로 했고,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꼭 기억하시고, 하여튼 위해서 기도하시고, 이번 일에 여러분 전도하시면 하나님이 기뻐하셔서 여러분의 기도 제목, 여러분의 소원이 응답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면요, 하나님이 아까운 것이 없습니다. 우리에게는 아까운 것이 없어요. 아들을 아끼지 않고 주는 하나님, 뭐가 아깝겠습니까? 내가 잘 돼가 하나님 영광 위에 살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소원은 저와 여러분이 잘 되는 데 있어요. 우리가 잘 되어가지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자랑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기쁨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번 일에 한번 마음을 모아가지고 다음 주에 이 자리가 가득 차서 비잡도록 한번 해봅시다. 하나님 기뻐하시는 영혼 추수. 그래서 참으로 나도 복받고 그도 구원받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영적 추수가 있는 우리 추수감사주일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